အားလုံးပဲမင်္ဂလာပါ။ဒီနေ့သင်မဲ့သင်ခန်းစာတော့ 높임말နဲ့ပတ်သက်ပြီးတော့သင်မှာဖြစ်ပါတယ်ပေါ့နော်ဒီနေ့ကျတော့ဒီစကားလေးကပတ်သက်ပြီးတော့ဒီအကုန်လုံးလည်းသင်ဖူးကြမယ်လို့လည်းခြေယုံကြည်ရဲ့လေ့ကျင့်ခန်းလေးတွေပို့ပေးသွားဖို့များတယ်လို့နောက်တစ်ပတ်ကျလို့ရှိရင်မေးခွန်းဟောင်းတွေလေ့ကျင့်ရရမယ်လေနော်ကဲစလိုက်ကြရအောင် 높임 그 의미는 뭐냐면 다른 사람을 높여서 말할 때 사용한다. 가 엄마, 할아버지께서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할아버지께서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글쎄, 잘 모르겠는데 방에 안 계시나? 안 계시니? 다시 방에 안 계시니? 그러면 엄마가 어떻게 얘기했어? 그리고 물어보는 사람은 어떻게 물어봤어? 예를 들어서 봐봐. 엄마, 할아버지께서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글쎄, 잘 모르겠는데 방에 안 계시니? 방에 안 계시니? 다 높임말을 썼죠? 그죠? 다른 사람은 높여서 말할 때 사용하는 거죠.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버지께서는 무역회사에 다니십니다. 아버지께서는 무역회사에 다니십니다. 에서는 선생님, 이 음식 좀 잡숴보세요. 다시 선생님, 이 음식 좀 잡숴보세요. 그 다음에 하나 씨가 할아버지께 생신 선물로 장갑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나 씨가 할아버지께 생신 선물로, 생신은 무슨 뜻인가? 생신은 생일, 그죠? 생신 선물로 장갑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김 부장님 자리에 계십니까? 어떻게 물어봤어요? 자기 자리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안 돼. 그냥 김 부장님 자리에 계십니까? 자리에 계십니까? 지금 잠시 외출 중이십니다. 어떻게? 지금 잠시 외출 중이십니다. 명수야, 주말에 뭐 했어? 주말에 뭐 했어? 오랜만에 할머니를 모시고 바다에 갔다 왔어. 어떻게? 할머니를 모시고 바다에 갔다 왔어. 자, 그러면 ဒီနေရာမှာ ချက်ကိုဝိုင်းပြခဲ့တဲ့နေရာလေးမှာ 높여서 쓰는 말이죠. 모든 거 다 뭐 계십니다. 계시니까 모시고 계시니 계셔서 드렸습니다. 생신, 잡서 이런 말이죠.
자세히 알아보면은 이게 여러분들 다 아는 표현들이에요. 이게 다 아는 표현이기 때문에 선생님 오늘 숙제로 내는 거라서 대충대충 얘기하는 거다. 알았지? 자, 형태가 바뀌지 않은 동사나 형용사에는 뭐뭐의 시를 사용하여 높임을 나타낸다. 어떻게? 중간에 시를 껴서 받침 있으면 의시, 받침 없으면 시. 예를 들어서 과거, 현재, 미래를 한번 볼까요? 과거형, 가다, 갔어요잖아요. 갔어요. 그러면 그걸로 높임말로 바꾸려면 가셨어요. 가셨어요. 다시 가셨어요. 가다, 가시다, 가시다의 과거형으로 바꾸면 가셨다. 그러니까 과거로 하려면은 가셨어요. 그 다음에 많다. 많다. 많다는 받침 있잖아요. 받침 있으면 의시. 그래서 많으셨어요. 어떻게? 많으셨어요. 그리고 가다. 가세요. 가세요를 높임말 가셔요. 이게 뭐야? 현재형이야. 현재형. 현재형 뭔지 알죠? Present tense. လက်ရှိဖြစ်နေတဲ့အရာကိုပြောတာနော်။ဒါဆိုလို့ရှိရင်ပစ္စုပ္ပန်ဒီကတော့အနာဂတ်ကာလ။ 가다 가세요. 가셔요. 그 다음에 많다. 많으세요. 많으셔요. 많다. 많으세요. 많으셔요. 그 다음에 그 가다만 미래 가다. 갈 거예요. 가실 거예요. 어떻게? 가실 거예요. 좋다. 좋으실 거예요. 어떻게? 좋으실 거예요. 똑같아요. 많다로 바꾸려면은 많으실 거예요. 좋다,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그죠? 과거 가다 가셨어요. 가다 가세요. 가셔요. 가다 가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많다, 많으셨어요. 많다, 많으세요. 많으셔요. 좋다, 좋으실 거예요. 알았지? 자, 그러면 다음에 단어들은 높은 표현을 사용할 때 형태가 달라진다. ဒီဟာလေးတွေကတော့သိထားရမယ်။အော်အခြေခံမှာမသင်ခဲ့ရတဲ့တပည့်လေးရှိလို့ရှိရင်ချေခုနံပါတ်2ကိုပြောမယ့်အကြောင်းအရာလေးတွေကိုတော့ကျက်ထားပေးတာပိုပြီးအကောင်းဆုံးပါလို့နော်ကျက်ပြီးတော့မှတ်ထားပေးရမယ်။ဒါမှနောက်ပိုင်းယဉ်ကျေးစွာပြောင်းပြီးတော့သုံးတဲ့စကားလုံးတွေကိုသိမှာပေါ့လေနော်။ကဲကျွန်တော်ရှင်းတော့ကြည့်ကြည့်ရအောင်။ 자다. 자다는 주무시다. 자다, 주무시다. 주다, 드리다. 주다, 드리다. 먹다, 드시다, 잡수시다. 먹다, 드시다, 잡수시다. 말하다, 말씀하시다. 말하다, 말씀하시다. 만났다, 뵀다, 뵙다. 어떻게? 만나다, 뵀다, 뵙다. 죽다, 돌아가시다. 죽다, 돌아가시다.
묻다, 여주다, 여쭙다. 다시 여주다, 여쭙다. 데리고 가다, 오다. 데리고 가다, 오다. 모시고 가다, 오다. 모시고 가다, 오다. 있다, 계시다. 있다, 계시다. 아프다, 편찮으시다. 아프다, 편찮으시다. 집, 댁, 말, 말씀. 이것도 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이름, 성함, 밥, 진지, 이가, 이가를 깨서. 우리는 받침 있으면 뭐 지아가, 받침 없으면 지아가 있으면은 효진이 뭐 해? 지민이 지금 뭐 해? 이렇게. 지민이 잘 지내? 지아가 어때? 뭐 이런 거. 근데 여기는 할아버지께서, 어머니께서 이가는 깨서, 생일, 생신, 나이, 연세, 에게, 에게서는 그냥 깨서, 에게, 에게서를 깨서, 아내, 부인, 아내, 부인, 이 사람 한 명. 그때는 이 사람은 이분, 한 명은 한 분, 뭐지, 사람, 명 어떻게 바꿨어요? 분이라고 해요. 분. 오케이? 분. 그러면 이게 조심해야 돼요. 이가 깨서, 에게, 에게서는 깨. 그 다음에 면을 분으로 바꿉니다. 아시겠죠? ဒါလေးတွေကိုကြက်ပြီးတော့မှတ်ထားပေးတာအကောင်းဆုံးပါလို့နော်။ 벌다는 아어요, 으려면, 으면과 같은 표현과 같이 사용할 수 있지만 겠습니다, 고 등과 같은 표현 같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뭐냐면은 고다 뭐지? 벌다 자발에 찌디 니니 그라마나 벌다ဆိုလို့ရှိရင်သူ့အာအောကိုပြောင်းလိုက်မယ်ဆိုလို့ရှိရင်벌다 보아요 보여요လို့ပြောလို့ရရမလား။ 벌려면ဆိုလို့ရှိရင်သုံးလို့ရတယ်။ 벌면လို့ဆိုပြီးသုံးလို့ရတယ်။အဲ့တော့ဒီစကားလုံးတွေကအာအောယရမြန်음면서စကားလုံးတွေကတဲ့ပုံစံတူစကားလုံးတွေဖြစ်တယ်ဆိုပေမဲ့လည်းအတူတူသုံးလို့ရတယ်တဲ့။ဒါပေမဲ့겠습니다. 고 등과 같은 표현 같이 사용할 수 없어요. အတူတူတော့သုံးလို့မရပါဘူးပေါ့နော်။ 그때는အဲ့လို겠습니다. 겠습니다로 고로သုံးမယ်ဆိုလို့ရှိရင်သူ့ကို벌다လို့သုံးမရမယ်တဲ့။ဘယ်လိုသုံးမရမလဲ။벌다로သုံးမရမယ်။ဟုတ်ပြီနော်။
자, 그러면 뵈다오 아어요 으려면 면에သုံးမယ်ဆိုလို့ရှိရင်တော့ 같이 사용할 수 있지만 겠습니다. 고를သုံးမယ်ဆိုလို့ရှိရင်တော့သူ့ကို뵈다는သုံးပေးရမယ်တဲ့။ 내일 뵙겠습니다. အနောက်ကဘာလဲလဲ 겠습니다잖아요. 겠습니다ဆိုလို့ရှိရင်ဘာနဲ့သုံးပေးရမလဲ 뵙다သုံးပေးရမယ်။ 내일 뵈뻐요라는 거 없어. 아별에 또 아어요 으려면 면ဆိုလို့ရှိရင်တော့뵈다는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뵈뻐요라는 거는 없어. 그래서 뵈어요. 뵈어요라는 많은 거야. 뵙겠습니다. 뵈어요. 그 동화에 나오더라.ဒါလည်းတူတူပဲ 여쭙다လို့ခေါ်တဲ့စကားလုံးကလည်းပဲတဲ့ 아어요, 려면, 으면을သုံးလို့ရှိရင်အတူတူ사용할 수 없습니다. 같이 사용할 수 없다. 여쭙다. ဘာလို့လဲဆိုအာအောယိုပြောင်းတဲ့ခါကျလို့ရှိရင်သူ့အပေါ်တက်ဖက်တဲ့ခါမှာသူ့ဟာပုံမှန်နည်းမှန်တဲ့စကားလုံးလေးတွေပေါ့နော်။ဒီလိုစကားလုံးတွေကသုံးလို့မရဘူးလို့ပြောတာပေါ့။ဒါကြောင့်မလို့ဟာ우리들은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선생님께 찾아보고 여쭈보요는 없어요. 여쭈어요. 어떻게? 여쭈어요. 우리들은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선생님을 찾아보고 여쭈어요. အဲ့လိုမျိုးပေါ့နော်။ဒီစကားလုံးလေးတွေကိုသုံးလို့ရမရလေးတွေကိုမှတ်ထားခိုင်းတာမျိုးပေါ့။그 다음에 하지만ဒါပေမဲ့ 여주다는 고자, 고 등과 같은 표현과도 같이 사용할 수 있다. 반에 반에래 고자네 고네ဆိုလို့ရှိရင်တော့အတူသုံးလို့ရတယ်။봐봐. 여줍고자, 여주고자. 하자고 했습니다.သုံးလို့ရတာပြောတာပေါ့နော်။ဒီပွဲသားလည်းနားလည်မယ်နော်။ကို여주다လည်းနားလည်မယ်။ဒါဆိုလို့ရှိရင်အာအောယို으려면 명, 고, 겠다고သုံးကြရအောင်။ပွဲသားဆိုလို့ရှိရင်အာအောယို려면 으면သုံးလို့ရလားမရဘူးလားရရလို့ပြောခဲ့တယ်နော်။ပြောခဲ့တော့ပွဲသားဆိုရင်ပေါင်းလိုက်တော့ပွဲအောယိုပွဲ려면ပွဲ면အတမပါအောင်မလား။ဒါဆိုလည်းသုံးလို့မရတော့ပွဲကိုမရဘူးခက်တာမရတော့ကိုတောင်မဲ့ဒီအောက်ကအသက်ပါတဲ့ဟာမျိုးအသက်ပါတယ်ဆိုလို့ရှိရင်အောက်မှာဘာတက်ပါတယ်ဆိုလို့ရှိရင်သုံးလို့ရလားမရဘူးနော်။ပွဲပေါ်ရလာတော့မာတယ်없어။ 뵈보려면은 없어. 뵈보면은 없어. 그냥 뵙고 뵙겠습니다. 받침 비읍 있으면은 무조건 고 겠다라는 말이 맞아. 받침 없으면은 그냥 아어요, 으려면, 묘면 써야지. 근데 왜냐하면 받침 없으니까 바꿔도 되고, 그죠? 받침이 있을 때는 비읍으로 바꾸는 건 상관없는데 이런 단어 같은 경우는 약간 불규칙이야. 그래서 바꾸려면은 고, 겠다로 바꾸는 게 훨씬 나아. 그래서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지? 그래서 여주다, 여주어요, 여줘요, 여주려면, 여주면, 여주고, 여주겠다. 그죠? 자, 그럼 받침 비읍이다. 비읍 있으면은 어요 안 돼. 려면 안 돼. 으면 안 되죠. 그지? 어떻게 돼? 여쭙고, 여쭙겠다. 그죠? 그래서 받침이 비읍 있으면 무조건 고하고 겠다면 가능하고 없으면은 다 가능하지만 이 부했다는 못하는 거지. 아시겠죠? 이 부분은 잘 이해됐겠죠? <laughs> 그 다음에 드리다는 나이가 어린 사람이 드리다는 나이가 어린 사람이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줄 때 사용한다. 동생이 아버지 생신대에 선물을 드렸다. 드리다 자리에 말해ငယ်တဲ့သူကအသက်ကြီးတဲ့သူဆီကိုသုံးတဲ့အခါမှာပေးတဲ့အခါမှာသုံးတာမျိုးဖြစ်တယ်တဲ့။ 뭐 할아버지께서 동생 생일 때 선물을 드렸다လို့သုံးလို့ရှိရင်မရဘူး။ဘာလို့လဲဆိုတော့ငယ်တဲ့သူကအသက်ကြီးတဲ့သူဆီသုံးတဲ့စကားဖြစ်တယ်လေ။ 할아버지께서ဆိုအဖေအဖိုးကမောင်လေးဆီကိုဒီလိုသုံးတယ်ဆိုတာမျိုးအဓိပ္ပာယ်မရှိဘူးလေနော်။အဲ့တော့ပြန်ပြင်ပြန်ဆိုလို့ရှိရင်တော့할아버지께서 동생 생일 때 선물을 주셨다လို့ပေါ့။ 주셨다လို့သုံးပြရမယ်။နော်나이 많은 사람에게만 드렸다. 그 다음에 할아버지께서는 주셨다. 여기는 드렸다. 이렇게. 그 다음에 높여야 하는 대상이 가지고 높여야 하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물건도 높임을 사용한다. 다시 높여야 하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물건도 높임을 사용한다. 높여야 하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물건도 높임을 사용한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수염이 많으십니다. 다시 우리 아버지께서는 수염이 많으십니다. 높여야 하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물건 높여 사용한다. 수염소라가 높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높인 대상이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알아 꼬에 뭐라 할아버지 아포가 못생물이များတယ်နှုတ်ခမ်းမွေးတွေများတယ်ဆိုတော့အဲ့တော့များတယ်ဆိုဘယ်သူပြောရလဲအဖိုးကိုပြောရမလား할아버지ပြောရမလားအဲကြောင့်မို့할아버지를 높여야 하는 거. 그래서 간접적으로 높여서 많으시다라고 한다. 그죠? 그다음에 이렇게 간접적으로 높일 때는 있다를 계시다가 아니라 있으시다를 해야 돼요. 주다는 드리다, 먹다, 잡수시다 ဒီလိုမျိုးကြည့်ရအောင်ပြောခဲ့တယ်ဆိုပေမဲ့ဒီလိုမျိုးကိုသွယ်ဝိုက်ပြီးတော့ပြောတဲ့အခါမှာဆိုလို့ရှိရင်ပေါ့နော်။우리 할아버지께서는 수염이 많으십니다. ဒီလိုပေါ့ဒီလိုမျိုးသွယ်ဝိုက်ပြီးတော့ပြောတဲ့အခါမှာဆိုလို့ရှိရင်တော့နှုတ်ခမ်းမွေးကအမြင့်ကိုသုံးချင်တာနှုတ်ခမ်းမရှိတဲ့သူကဘယ်လဲကိုယ့်ထက်မြင့်တဲ့သူကိုယ့်ထက်အသက်ကြီးတဲ့သူဖြစ်တယ်။ဒါကြောင့်မလို့သူ့ကို간접적으로သွယ်ဝိုက်ပြီးတော့ပြောမယ်ဆိုလို့ရှိရင်နော်많으시다 뭐အဲ့လိုမျိုးပဲသွယ်ဝိုက်ပြီးတော့ပြောရမယ့်စကားလုံးတွေပေါ်လာတဲ့ခါမှာဆိုလို့ရှိရင်있다ကို계시다လို့မပြောတော့ဘဲနဲ့있으시다 라고 해야 합니다. 봐봐요. 지금부터 사장님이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아니라 지금부터 사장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လို့သုံးပြရမယ်။ဘယ်လိုမျိုးလဲ 있으시겠습니다. သွယ်ဝိုက်ပြီးတော့သုံးရတဲ့နေရာမှာဆိုလို့ရှိရင်တော့ခုနအစပြောခဲ့တဲ့으시ဘယ်လိုမျိုးလဲအာ으시 시ကိုသုံးပြရမှာလို့ပြောတယ်။ဒါကြောင့်မလို့이렇게 간접적으로 높일 때는 있다를 계시다가 아니라 있으시다라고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사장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사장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뭐 이렇게. ဟုတ်ပြီနော်။ဒီလိုလေးသုံးပြရမယ်လို့ပြောတာပါလို့။အဲ့တော့သွယ်ဝိုက်ပြီးတော့ပြောတဲ့အခါမှာကိုကျက်ထားတဲ့အတိုင်းမသုံးမနဲ့ရတယ်။으시 시 간접적ဆိုတာဘာလဲသွယ်ဝိုက်ပြီးတော့သုံးတဲ့စကားကိုပြောတာပါလို့။자,အခုနံပါတ်1 다음 그림은 명수 씨의 가족 사진입니다. 제가ပြောမယ်နော်ဒီတစ်ခေါက်ဒီဘက်ကဟိုသင်ခန်းစာနဲလို့ပြောတဲ့အကြောင်းညာစကြပေးတာများမှာဖြစ်တဲ့ကြောင့်ဖြစ်ပါတယ်။ 다음 그림은အခုဒီပုံကတဲ့명수 씨의 가족 사진입니다.တဲ့명수의တဲ့မိသားစုဓာတ်ပုံဖြစ်ပါတယ်တဲ့။မိသားစုပုံဖြစ်ပါတယ်တဲ့။ 그림을 보고ပုံကြည့်ပြီးတော့상황을 친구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ဘယ်လိုအခြေအနေလဲဆိုတော့သူငယ်ချင်းကိုပြောပြပေးပါတဲ့နော်။봐봐요. 여기 며칠 전에သိပ်မကြာတော့ကတဲ့ရက်ပိုင်းလိုလောက်ကတဲ့동생에게 동생ဆိုတော့ညီလေးတော့မောင်လေးဆီကို편지와 사진을 받았습니다. 동생에게 편지와 사진을 받았습니다. 며칠 전에 동생에게 편지와 사진을 받았습니다. 사진 안에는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동생은 그림을 그리고 있고 어머니, 동생을 말라 동생은 있고 그래서 어머니께서는ဘာလုပ်နေရလဲ요리를 하시고 계십니다. 여보, 어머니께서는 요리를 하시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는 퇴근하셔서 집에 들어오십니다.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는 꽃에 물을 주십니다. 할머니께서는 꽃에 물을 주십니다. 형은 소파에서 자고 있습니다. 다시 어머니께서는 요리를 하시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는 퇴근하셔서 집에 돌아오십니다. 들어오십니다. 그 다음에 할머니께서는 꽃에 물을 줍니다. 오빠는 소파에서 자고 있습니다. 아니면 형은 소파에서 자고 있습니다. ဒီလိုမျိုးပေါ့။ဒါလေးကကိုယ့်ဘာသာကိုမကဲဆောနော်ခမနောက်ကနေကဲဆောနော်ကဲဆောနော်하셔서 집에 들어오십니다. ဒီလိုမျိုးပေါ့နော်။
자, ဒါဆိုလို့ရှိရင် 아까 다음 문장 좀 맞으면 O, 틀리면 S, S 하고 바로 고치십시오래. 다음 문장မှန်တယ်ဆိုလို့ရှိရင် O မှားတယ်ဆိုတော့ X ကိုပြောင်းရေးပေးပါတဲ့။ 사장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오랜만에 할머니를 데리고 경복궁에 갔어요. 갔어요. 이 시계는 아버지께서 생일 선물을 드릴 거예요. 선생님 미리 연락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어렸을 때 돈이 많으실 거예요. ဒီဝါကြကြည့်အောင်မှန်တဲ့ဟာဘာရှိမလဲ။ 사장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아니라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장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오래 있으시겠습니다. 서리야 말라 말아 말해. 그 다음에 오랜만에 할머니를 데리고, 할머니 데리고 아니라 할머니를 모시고, 그래서 틀리고. 그 다음에ဒီသုံးကကိုဘာသာဖြစ်ရတော့မယ်နော်။ 이 시계는 아버지께서 생일 선물을 드린 거예요? 주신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해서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 미리 연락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돈이 많으셨대요. 돈이 많으셨대요. ဒါလေးတွေဖြစ်ပြမယ်နော်။ 자, 마지막으로 자, 이게 뭐냐면 topic. Topicနဲ့ပတ်သက်ပြီးတော့ဒီခါကိုဘာသာဖြေရမယ်နော်။ 선생님, 다음 주쯤에 찾아 빈칸 하는데 언제쯤 시간이 괜찮으신지요? 다음 주에는 언제든지 괜찮아. 그래서 그러면은 선생님 다음 주쯤에 찾아 보고자예요. 찾아 뵙고자예요. 보시고자 보고자. 이게 자기가 선택해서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영수야, 선생님께서 오늘 사무실로 몇 시까지 가야 하는데, 사무실로 선생님께서လို့ပြောရမလား။ 선생님께서 오시라고 했어. 오라고 했어. 오라고 하셨어. 오시라고 하셨어. 사무실로 뭘로 될 거야? 그때? 다음 밑줄 친 부분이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아버지께서 생일 선물로 드린 지갑이에요. 드린 아니라 뭔데? 주신. 오케이? 방학 때부터 부모님을 모시고 제주도에 가려고 해요. 할머니께서 형한테 여줄 말이 있다고 찾았어요.အဲ့တော့ဒီ topic ကကြတော့ဒီအမှန်မှန်ပြစရာမလိုဘူးလို့ထင်တယ်။ရှင်အိမ်စာပေးချင်တာ topic ကိုလေနော်။ဟုတ်ပါပြီ။ဒီနေ့သင်ခန်းစာလေးကိုတော့ဒီမှာတင်ပဲအဆုံးသတ်လိုက်ပါမယ်လို့။အိမ်စာကတော့ဒီတစ်ပတ်မှာ topic ဖြစ်တဲ့ကြောင့်မလို့အမှတ်20ပေးမှာဖြစ်ပါတယ်လို့ဖြေပြီးတော့တစ်ချက်စီပုံတော်နောက်ဆုံးထားပြီးတော့ email ကိုပို့လာပေးရမယ်နော်။ကဲအားလုံးပဲတာ့တာပါလို့။